여러분, 올해는 하시고자 하시는 일 전부 다 잘 되시고 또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리고 경남개발공사 저희 핸드볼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올해는 하시고자 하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라고요. 더 건강한 한 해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충남도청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2026년 핸드볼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제 2026년이 밝았는데 하는 일 다 잘 되시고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고요. 핸드볼 많이 응원해 주시고 두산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남자부가 1, 2라운드 끝내고 휴식기를 갖고 다시 이제 3라운드 시작했는데 이제 1, 2라운드 때 저희 팀이 못 보여준 경우가 많아서 이제 3라운드부터는 저희가 다시 또 더 비상하고 높이 올라갈 수 있도록 좋은 모습 보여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2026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렇게 설날이 되었는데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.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 핸드볼 경기장도 다들 찾아와 주셔서 많은 선수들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2026년 붉은 말의 해가 시작되었는데요. H리그도 한창 진행 중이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도 부탁드리고 또 수사 불패하면 상무 피닉스가 있기 때문에 상무 피닉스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하고자 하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랄게요. SK 슈가글라이더즈 많이 응원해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26년 병오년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SK 호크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설 명절 웃음 가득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 맛있는 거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간 되실 때 H리그 응원해주러 오시고 항상 변함없이 따뜻한 모습으로 저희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팬 여러분들, 2026년에는 바라시는 일 모두 이루어주셨으면 좋겠고 핸드볼 경기장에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가족분들과 즐거운 명절 또 행복한 명절 좋은 시간 보내시고 또 저희는 리그를 위해서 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또 경기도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